안녕하세요. 함께 공부하는 여자들, 오늘 신나게 하루 시작해 볼까요? 자, 오늘은 당나귀 귀를 가진 임금님 끝이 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내용이 부족해서 지난번에 살짝 띄워먹고 나갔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칠십삼 쪽에 첫사랑이라는 장윤정 씨의 노래를 어, 가사를 오늘 배울 거예요. 자, 그렇게 감안하시고, 자, 오늘도 함께 읽고 받아쓰기를 진행해 볼게요. 자, 읽습니다. 자, 당나귀 귀를 가진 임금님. 자, 오늘 백삼십구 쪽이에요. 제일 마지막 장이에요. 그리고 제일 마지막 장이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음, 몇 쪽이냐면 칠십삼 쪽을 추가적으로 할 거예요. 칠십삼 쪽. 백삼십구와 칠십삼 쪽을 하실 거, 하실 거예요, 오늘. 자, 준비되셨나요? 자, 함께 읽을게요. 자, 당나귀 귀를 가진 임금님. 임금님도 그 소문을 들었지요. 화가 난 임금님은 대나무를 모두 베어버렸답니다. 자, 여기가 이야기의 끝이, 끝이 났죠. 깊이 생각하기, 깊이 생각하기, 귀 소문 말고 눈 소문 하라. 자, 여기 띄우기가 많아요. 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눈으로, 눈으로 실제로 보고 확인한 것이 아니면 함부로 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거짓 소문 때문에 상처를 받는 사람도 있거든요. 자, 그리고 칠십삼 쪽입니다. 첫사랑. 자, 첫사랑 장윤정의 노래 가사입니다. 자, 여기 시작하기 전에 한 줄 반 다른 게 들어가 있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몸소 실천하는 의사, 도시락만 봐도 벌써 웬만한 것은 거의 다 말해주고 있지 않은가.
자, 첫사랑 그대를 처음 본 순간 내 가슴 너무 떨렸어요. 그때 이미 예감했죠. 사랑에 빠질 것을. 그대의 몸짓, 그대의 미소, 다정, 다정스런 그대의 목소리. 나 어떡해요? 숨이 멎을 것 같아. 그대에게 빠져버렸어요. 하루 온종일 그대 생각뿐이죠. 내일 역시도 그리 보낼 거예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요. 노래 제일 마지막에 가사가 한 줄 더 있기는 해요. 한 줄 더 한번 써볼게요. 손 내밀어 잡아주세요. 손 내밀어 잡아주세요. 이런 내 사랑, 이런 띄우고 내 사랑 받아주세요. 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우리 공부하는 여자들, 어, 우리 회원님들 이 노래들 다들 아시죠? 자, 저는 잘 몰라요. 자, 오늘 받아쓰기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아, 보기 전에 다시 한 번 더 가사 한 번 더 해드릴게요. 자, 그대를 처음 본 순간 내 가슴 너무 떨렸어요. 그때 이미 예감했죠. 사랑에 빠질 것을, 이렇게 되죠. 네, 이 부분만 압니다, 저는. 자, 이래서 받아쓰기를 해볼게요. 자, 일 번. 일 번. 음, 아까 하던 거 마지막 부분 하고 가사 단어가 넘어갈게요. 가사 내용으로 넘어갈게요. 자, 임금님도 그 소문을 들었지요. 임금님도, 임금님도 그 띄우고 소문을 들었지요. 임금님도 그 소문을 들었지요. 자, 이 번. 화가 난 임금님은 대나무를 모두 베어버렸답니다. 화가 난 임금님도, 화가 난 임금님은 대나무를 베어버렸답니다. 모두 베어버렸겠죠? 모두 띄우고 베어버렸답니다.
베어버렸답니다. 자, 베어, 베어버렸답니다인데요. 글씨가 자꾸 제가 의도하지 않은 <laughs> 글씨가 자꾸 나오네요. 자, 그 다음 삼 번. 귀소문 말고 눈소문하라. 자, 이거는 작은 따옴표가 들어가요. 작은 따옴표는 이거 하나만 하는 거예요. 자, 귀 띄우고 소문 말고 눈 소문하라. 눈 띄우고 소문 하라. 자, 이것도 따옴표. 자, 이렇게 큰 따옴표와 마찬가지로 마지막에 원점을 찍어 주셔야 됩니다. 귀소문 말고 눈소문하라. 자, 다음 사 번. 눈으로 보고 확인한 것이 아니라면, 눈으로 실제로 보고 확인한 것이 아니라면, 눈으로 실제 보고 확인한 것이 아니면, 자, 눈으로 실제 보고 확인한 것이 아니면. 오 번. 함부로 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뜻이에요. 함부로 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뜻이에요. 자, 함부로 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뜻이에요. 함부로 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 육 번. 소문 때문에 상처를 받는 사람도 있거든요. 소문 때문에 상처를 받는 사람도 있거든요. 소문 때문에 상처를 받는 사람도 있거든요.
소문 때문에 상처를 받는 사람도 있거든요. 자, 이번에는 칠십삼 쪽으로 들어갈게요. 자, 칠 번. 자, 도시락만 봐도 벌써 웬만한 것은, 도시락만 봐도 벌써 웬만한 것은, 도시락만 봐도 벌써 웬만한 것은, 자, 웬만한 띄우고 것은, 자, 왼자 글씨 잘 보세요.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우에다가 어이 발음이 옆에 붙어요. 몸이요. 그리고 니은 자음이 붙어 있어요. 자, 웬. 자, 그 다음 팔 번. 팔 번. 자, 팔 번 합니다. 자, 그대를 처음 본 순간 내 가슴 너무 떨렸어요. 그대를 처음 본 순간 내 가슴 너무 떨렸어요. 그대를 처음 띄우고 본, 띄우고 순간 내 가슴 너무 떨렸어요. 내 가슴, 아이고, 네, 띄우고 가슴 너무 떨렸어요. 너무 떨렸어요. 자, 띄우기 표시 한번 해드릴게요. 그대를 띄우고 처음도 띄우고 본도 띄우고 순간도 띄우고 내, 자, 나를 가리키는 말이죠. 자, 가슴 띄우고 너무 띄워야 돼요. 자, 띄우기가 겁나게 많아요. 자, 구 번. 자, 구분하기 전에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그대를 처음 본 순간 내 가슴 너무 떨렸어요. 자, 구 번. 그때 이미 예감했죠. 사랑에 빠질 것을. 그때 이미 예감했죠. 예감했죠.
사랑에 빠질 것을, 사랑에 빠질 것을 그때 이미 예감했죠. 사랑에 빠질 것을. 자, 십 번. 나 어떡해요? 숨이 멎을 것 같아. 자, 이번에도 띄울 게 많아요. 나 띄우고 어떡해요? 나 어떡해요? 아이고. 나 어떡해요? 숨이 멎을 것 같아요. 숨이 멎을 것 같아. 숨이 멎을 띄우고 것 같아. 자, 십 번, 아, 십일 번. 하루 온종일 그대 생각뿐이죠. 하루 온 띄우고 종일 그대 생각뿐이죠. 하루 온종일 그대 생각뿐이죠. 자, 십이 번. 손 내밀어 잡아주세요. 손 내밀어 잡아주세요. 손 내밀어 잡아주세요. 자, 십삼 번. 이런 내 사랑 받아주세요. 이런 내 띄고 사랑 받아주세요. 자, 오늘 장윤정의 첫사랑이라는 노래 가사를 배워봤는데요. 자, 노래 아시는 분들은 많이 불러보세요. 자, 오늘도 힘차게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함께 공부하는 여자들 수고하셨습니다.